다음은 기술보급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진행하겠습니다. 심충보 기술보급과장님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하십시오.
네, 기술보급과장 심충보입니다. 기술보급과 배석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창희 신장작물팀장, 천병덕 과수기술팀장, 서동남 청담농업팀장입니다. 기술보급과 2019년도 1회 추경 경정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설명서 499쪽입니다. 식량작물 기술보급 사업 9,728만 6천 원으로 쌀의 고품질 안성 맞춤 브랜드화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현장 위주 애로기술 해결을 위한 기술보급 시범사업과 벼 병해충 진단 및 쌀 분석, 농약 안정 사용 교육 전담요원 기간제 보수로 1,420만 4천 원을 증액하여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01쪽입니다. 농작물 병해충 진단실 운영 지원 사업으로 병해충 예찰을 통한 정밀농업 실천과 신속한 병해충 진단 처방으로 농업인 애로기술 해결로 국도비 변경 내시 시비 330만 원을 감액하고 도비 330만 원을 증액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04쪽입니다. 농작물 병해충 관찰부 운영 지원 사업으로 주요 작물 주산단지 중심으로 주기적으로 농작물 병해충 발생 상황에 대한 정확한 예찰 실시로 농업인에게 발생 정보를 제공, 국도비 변경 내시로 시비 94만 5천 원을 감액하여 도비 94만 5천 원을 증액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06쪽입니다. 우수 품종 공급 지원 사업으로 정부 보급종 지원 대상 벼 공급 가격 지원으로 고품질 품종의 재배 확대 유도로 우수 품종 공급 지원 184만 4천 원을 감액하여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508쪽입니다. 농업기술 시범사업으로 신품종 종자 조기 확대 보급 시범의 5개 사업으로 국도비 변경 내시로 시비 8,130만 원을 감액, 도비 8,130만 원을 증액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13쪽입니다. 과수농가 경쟁력 강화 사업으로 노후화된 농업기상 관측 장비, 데이터 전송 관련 부품 교체로 농업기상 안내 정상화 추진을 위한 시설 장비 유지비로 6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15쪽입니다. 농작물 병해충 방제비 지원 사업으로 과수 검역 병해충 공적 방제를 통한 전염 및 확산 방지 및 일회 돌발 해충 긴급 방제를 통한 농작물 피해 최소화 사업으로 국도비 변경 내시로 시비 6,115만 5천 원을 감액, 도비 6,115만 5천 원을 증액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17쪽입니다. 과수 새기술 보급 지원 사업으로 기상 이상으로 인한 서리, 고온, 낙과 등 기상 피해 예방 종합기술 투입으로 과수 안정 생산 및 생산비 절감으로 농가 소득 증대 사업으로 경정예산 8천만 원 중 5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19쪽입니다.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으로 유효 규산 함량이 낮은 농경지 및 산성 토양에 토양 개량제를 공급, 토양을 개량하고 지력을 유지, 보존하여 친환경 실천 기반 조성으로 3억 7,833만 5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21쪽입니다. 농업기술원, 농업기술센터 종합분석실 운영 지원 사업으로 정밀 검정을 위한 일반 운영비, 종합분석실 시설 장비 유지 및 장비 구입으로 국도비 변경 내시 시비 720만 원을 감액, 도비 720만 원을 증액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23쪽입니다. 농업기술원, 농업기술센터 농촌지도 기반 조성 사업으로 기술정보 및 분석 서비스 제공을 위한 미생물 보관 냉장고 구입비로 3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기술보급과 2019년 1회 추경 경정 예산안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충보 기술보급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보충 설명을 하실 경우에는 직위와 성명을 먼저 말씀하시고 발언을 해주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안정일 의원입니다. 고생들 하시는데 의원님들도 이제 질문할 쪽에 계시니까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수 새기술 보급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는 도비 3천, 시비 5천, 8천만 원인데 상하이 이동식 스프링클러, 직분사 분무권 지원, 방열 순환팬, 방풍망 이렇게 많은 그 사업을 했는데 요거 가지고 되겠어요?
이 예산 가지고 이 많은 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농가에서 필요한 사업을 신청을 받아가지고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예. 농가에서 신청을 받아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서리 뭐 피해를 위해서 방상팬을 뭐 구입 많이 한다라면은 그걸 그럼 신청을 받은 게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 보면은 뭐 서리 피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봄에 그 방상팬도 뭐 돌리고 이런데 그런 아직 거기까지 이 과수에 하시는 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가 본데.
지금 서리 피해는 이제 보편적으로 그 배과수원의 서리 피해가 많아가지고 지금 안성에도 방상팬을 설치한 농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배농가에서도 원하는 농가들이 지금 그 구릉지대 같은 농가들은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나 그래서 신청을 하면 더 많을 텐데 8천만 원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또 다른 그 내용은 토량 개량제 지원인데 많이 저는 그 감액이 됐는데 이게 농지가 줄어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네, 전년도에는 4개면을 이제 이게 3년 1기로다가 나눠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전년도에는 4개면을 이제 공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3개면, 1죽, 죽산, 3죽, 3개면을 하다 보니까 1개면 정도의 그 예산이 남아서 감액한 겁니다.
예. 또 아니 일개면은 왜 줄였어요?
그게 3년 1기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정부로부터 그 계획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계획서에서 맞춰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3년에 한 번씩 예를 들어서 소속해 저기 1, 2, 3죽 줬으면은 3년 안 주고 이제 다른 데 금강 뭐 이런 데 돌려서 주고.
네, 3년, 네, 네,
근데 이제는 이제 네 군데를 잡혔다가 세 군데를 주는 바람에 이제는 이게 이제 3억 7,800 정도가 이제는 반환하는 그런 내용이네요.
네.
토양 개량제 공동 살포제 해가지고 이건 뭐예요? 아, 그 저기 토량 개량제를 그 마을 단위로 공동 살포하게끔 한 거예요?
네.
개인이 아니라?
금년부터는 한 포당 800만 원, 참 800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 마을에서 이거 뭐 생석회 뿌릴 테니까 저 청년들 제 나오라 그래가지고 이러는구만.
예, 그래 그 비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들 하십니다. 이상입니다.
네, 추가 질의 하실 의원님 계실까요? 황진택 의원님.
네, 황진택 의원입니다. 설명서 499에서 400, 500까지입니다. 그 식량작물 기술보급 사업인데요. 여기 지금 농약 안전 사용 교육 전담 요원을 금년에 새로 뽑는 거예요, 신규로.
아, 새로, 네, 이게 지금 있는 요원이 6월 17일자로다가 이제 그만둡니다. 그래서 그 6월 달부터 6개월 정도 공백이 생겨가지고 6개월 동안에 그 공백을 메꾸기 위한 그 기간제를 이제 하나 뽑는 겁니다.
6개월분의 인건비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513쪽입니다. 과수농가 경쟁력 강화. 보니까 농업 기상 관측 장비 데이터 전송 관련해서 2020년 SK텔레콤 2G 이동 통신 서비스가 종료로 인해 3G로 3G로 전송 방식으로 교환하는데 부품이 필요하다고 지금 한 거잖아요, 설명을.
네.
근데 이건 왜 본 예산에 담지 않고 왜 그 많은 금액도 아닌데 왜 이제 담은 거죠? 그때는 몰랐나요?
아, 본회사에도 담았습니다.
아니, 그냥 그때는 100만 원 담았는데 지금 600을 추가한 거잖아요. 어차피 이건 예상된 거였는데 왜 그때 100만 원만 담고 이제 600을 더 증액했냐 이걸 묻는 겁니다.
그 선로 가격하고 그 인건비하고 인상이 되어가지고 지금 그 600만 원 정도 더 증액을 한 겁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6배, 7배 이렇게 오른 거예요?
예, 가수기술팀장 전병덕입니다. 그게 그 시스템이 바뀌는 관계로 해서 그 얼마 전에 이제 그런 얘기가 시스템이 바뀌는 그게 돼가지고 그래서 본예산에 그걸 못 옮기겠습니다.
보니까 농업 기상 관측 장비라고 그냥 이게잖아요. 그러면 뭐 지금 뭐 농가의 그 소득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그 정보가 없는 모양이죠. 언제 바뀐지도 모르고.
근데 이제 기상 관측을 하다 보면은 그 선로라든가 자꾸 그 모든 게.
아니, 사업의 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정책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뭐 입에 단내 나듯이 얘기잖아요. 농업인들을 위해서 일한다고. 그 다음에 15쪽에서부터 끝까지 일괄적으로 이제 물을게요. 지금 지원 조건이 뭐 국비, 도비, 12개 매칭 비율인데 이 매칭 비율이 해마다 다르게 내시돼서 내려오는 건가요? 아니면
국비사업 매칭은 국비 50%, 시비 50% 이렇게 매칭이 돼서 내려왔습니다만 올해 1월 달에 거기에 도비 15%가 들어가 있습니다. 매칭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갑자기 변경, 매칭 비율이 갑자기 변경됐다. 1월 달에.
바뀌었습니다. 네, 1월 달에 바뀌었어요.
예.
갑자기 15%가 바뀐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반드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질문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자, 그러면 기술보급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마치겠습니다. 심충보 기술보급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